예, 여보세요?
아, 예, 안녕하세요. 혹시 땅에 씨앗 심을 때 콕콕콕 이렇게 찌르면서 이렇게 씨앗을 심는 파종기 취급하십니까?
아, 예, 취급합니다.
아, 네. 근데 혹시 저 몇 가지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,
예, 말씀하세요.
그, 그 기계로 콩을 심을 수 있나요?
네.
아, 그러면 깨도 심을 수 있습니까?
네, 됩니다.
아, 그렇네요. 그러면 파도 심을 수 있나요?
아, 파도 씨가 작아서, 예, 됩니다.
아, 아보카도는 됩니까?
아보카도는 너무 크지 않나요?
그러면은 그 바나나도 심을 수 있을까요?
그 바나나 씨가 나오긴 나오는 겁니까?
근데 그 부트 졸로키아 됩니까?
야, 이씨. 야, 너 누구니, 너? 어? 너 장난치는 거지, 지금?
어, 어, 장난이라뇨? 아니에요. 예, 장난, 장난을 제가 왜 쳐요? 아이고, 장난은, 그리고 반말하시면 어떡해요?
아, 죄송합니다. 장난인 줄 알고.
그러면은, 우리나라에 망고를 심으면 이게 씨앗이 발아가 될까요?
고객님, 씨발아 안 됩니다. 안녕하십니까, 황 부장입니다. 오늘은 신제품은 아니고요, 되게 많이 쓰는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아, 자, 파종기입니다. 파종기. 우리 농가 혹은 전원주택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, 뭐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, 씨앗을 심으실 때 이 기계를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세요. 이게 신제품이 아니고 나온 지 한, 제가 알기로 한 십 년 정도 됐습니다. 많이 사용하시는 만큼 전화가 진짜 많이 와요. 우리는 토마토인데 되냐? 우리는 깨인데 되냐? 우리는 장뇌삼인데 되냐? 우리는 뭔데 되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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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 심을 수 있냐? 한 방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. 안 물어보게 제대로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 일단 개봉을 할게요.
여기 보면은 설명서가 있고 포켓이라고 하죠. 한 개 부대품이 한 개 더 들어있습니다. 이것도 설명을 드릴게요. 그냥 이제 걸어 다니면서 지팡이처럼 꾹꾹 누르면은 요 밑에 부분이 이제 땅을 파면서 들어가서 씨앗을 놓고 오는 기계입니다. 막 쪼그리고 앉아서 호미 들고 막 씨앗 넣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. 이걸로 서서 꾹꾹 찍어가면서 그냥 가면 됩니다. 도라지, 깨, 무, 팥, 장뇌삼, 녹두, 검은 콩, 뭐 흰콩, 옥수수, 서리태 이렇게 적혀 있어요. <laughs> 우리 거는 씨가 좀 큰데? 뭐 이런 식으로 또 물어보세요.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이제 포켓이라고 말을 하는데 씨앗이 나오는 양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. 수량을 줄일 때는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돌리면은 됩니다. 여기다가 눌러 볼게요. 그러면 깨가 이렇게 나옵니다. 양이 너무 많이 나온다고 싶으면은 양을 줄여야죠. 일 단계로 줄여서 나오는 양이 훨씬 많이 줄었죠. 원래는 이제 깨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나는 콩을 심을 거다. 그러면은 이걸 풀어서 이렇게 맞추면은 더 깊이 들어갑니다. 깨로 했을 때는 얕게 해야지 씨가 발아가 됩니다. 씨발아가 됩니다. 전 아무 그런 욕을 못하는 사람이에요. 깨로 세팅을 해놓으면 얕게 들어가지만 더 얕게 넣어야 된다고 하면은 여기 핀이 한 개 더 있어요. 그러면은 이거를 뽑아서 여기 이제 구멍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더 얕게 딱 들어가게 돼서 깨 파종할 때는 굉장히 좋다. 그러면 우리가 이제 깨를 해봤고 한번 쌀을 해볼까 하다가 바로 콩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콩을 이제 조금만 넣고 해볼게요. 넣었습니다. 눌러볼게요. 당연히, 당연히 안 나옵니다. 양을 늘렸다. 양을 늘려도 안 나옵니다. 큰 씨앗용 포켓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자, 이걸 풀, 풀고 큰 씨앗용 포켓을 답니다. 여기 큰 씨앗용 적혀 있습니다. 코팅 씨앗을 사용할 때는 이제 뒤로 하시고요. 일반적으로는 글씨가 위로 보이게 해서 설치를 합니다. 그 콩을 한번 넣어 볼게요. 이제 다시. 자, 이렇게 콩이 들어갔습니다. 예, 콩, 콩 보이시죠? 콩 넘어가는 거. 이렇게 네 개가 나왔습니다.
둘, 넷, 여섯, 여덟. 여덟 개입니다. 이제 오 단을 해볼게요. 오 단. 아이고. 열 개가 나왔네. 열 개. 일 단에서 네 개, 이 단에서 여덟 개, 삼 단에서 열 개가 나왔어요. 허리태거든요. 굵기가 다 달라요. 맞죠? 그래서 누를 때마다 사실상 약간의 오차는 있다는 거를 인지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이것보다 더 큰 거, 큰 씨앗은 안 되냐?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말도 안 되는 거 두 개를 가져와 봤어요. 견과류 그냥 먹는 콩인데 지름이 일 점 오 센티미터에 두께가 일 센티미터입니다. 어, 나옵니다. 아이고, 아까 콩하고 같이 나오네요. 또 나와요. <laughs> 콩도 같이 섞여서 나와요. 자, 나옵니다. 어떤 놈이 땅에 심겠냐마는 오메가쓰리입니다. 이 점 오 센티미터고요. 두께가 일 점 일 센티미터입니다. 어, 안 나오네. 어, 안 나오는 걸로. 안 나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된다는 거야, 안 된다는 거야? 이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때까지 잘 지켜보셨어요. 큰 씨앗용 파종기, 작은 씨앗용 파종기입니다. 이 모양이 뭐가 다를까요? 여기 깊이가 다르죠. 깊이. 아, 여기하고 이쪽을 잘 보세요. 우리가 단수를 높일 때 이렇게 벌어집니다. 위에서 내려온 씨앗을 누르면서 밑으로 뿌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 조절하는 방식입니다. 위에서 받은 씨앗을 이렇게 밑으로 뒤집어서, 코팅 씨앗은 요 안에 세 개가 들어가서 뒤집어지면서 세 개만 나온다, 이거예요. 그러면은 결론이 나왔습니다. 규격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이 규격에 준하는지 보세요. 확인을 하십시오. 작은 씨앗은 버니어 캘리퍼로 측정을 하면 깊이가 이 밀리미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작은 씨앗용 폭이 육 밀리미터입니다. 육 밀리미터. 그러니까 이 밀리미터 미만의 씨앗은 작은 씨앗용으로 다 됩니다. 큰 씨앗용은 이게 깊죠? 깊습니다. 깊이가 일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일 센티미터. 넓이가 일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음. 이제 결론이 났죠. 일 센티미터, 일 점 일 센티미터 미만의 콩이나 뭐 씨앗은 다 된다. 이제 끝났습니다. 네. <laughs> 씨앗의 크기를 측정해 보시고 구매를 하시던지 이제 활용을 해 보시면 됩니다. 초반에 얘기하지 더럽게 말 많이 하네. 아. 자, 이제 사용하는 방법, 원리 이런 거는 다 보여드렸고요. 마지막 관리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재질이 피브이씨 아닙니까? 저온 창고나 그늘진 곳에 보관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리고 제일 이것 때문에 고장이 많이 나는데 여기 적혀 있어요. 예초기 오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요, 여기 보면은 제가 이제 보여드린다고 한 몇 번 끄적끄적 했는데 실제로 사용할 때는 이걸 계속 찍으면서 밭에 사용하면서 갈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여기 플라스틱 피브이씨 부분하고 쇠 부분에 이제 마찰이 생겨요. 이렇게 마찰이 생기면 이 부분이 녹습니다. 마찰이 되는 쇠 부분에다가 오일이나 구리스를 발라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제 열이 안 생기면서 피브이씨가 안 손상이 돼요. 피브이씨가 손상되면 나중에 덜컹덜컹거리면서 파손의 원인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스프링도 방청유라고 하죠. 더블유디 아닙니다. 방청유라고 해서 이걸 피복시켜주는 스프레이가 있어요. 이렇게 산소하고 안 맞닿게 이렇게 스프레이를 뿌려주면은 삼 대가 쓴다. <laughs> 한 가지 이제 팁을 드리면, 어, 여기 목 부분에 철사나 이런 거를 매달아 놓습니다. 그럼 철사나 이런 걸 매달아 놓으면은 파종하는 간격, 간격을 쉽게 정할 수가 있어요. 그 감으로 이렇게 뚫는 게 아니라 줄이나 끈 같은 거를 그 요쪽에다가 매 놓으면은 딱 그 끈을 보면서 이제 일정한 간격으로 파종을 할 수 있는 거죠. 관리해 주는 것만으로 잘 쓸 수가 있죠. 이 베스트 파종기, 우리 집 씨앗은 과연 사용이 되느냐에 대한 좋은 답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아무튼 잘 이용해 주시고 잘 관리해서 농사 잘 지으세요. 감사합니다.